맛집 배달도 안 되던 시기, 절대 미각으로 천하를 호령하며 왕슐랭이라 불리던 밥조왕이 있었는데,
과인의 미각이 놀라 춤출 그런 음식을 가져오란 말이다. 이것은 마치 짠 황홀한 군무를 펼치는 무동들의 춤사위와 같은 맛이로구나. 그래, 이 달콤함의 정체가 무엇이냐? 상주 곶감.
해 좋고 물 좋아 명품이 많기로 이름난 상주 고을에서 고르고 또 고른 명품 중의 명품 상주 곶감이 그 주인공이여라.
음, 음. 쫀득한 겉면과 부드러운 단맛의 조화, 사람과 자연이 함께 만든 천상의 맛이로다. 드디어 내 미각이 깨어나 혓바늘까지 신명난 춤판이 벌어졌도다. 명품 곶감 그 자체가 선사하는 맛의 근본. 상주로 상주로 가자! 상주로 가자!
겨울이 오면 진짜가 나타난다. 곶감의 근본 상주 곶감. 맛과 전통이 살아 숨쉬는 상주 곶감 축제. 달콤한 감동을 상주에서 경험하세요.